히브리서 12장. 그러므로 이렇게 많은 증인이 구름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온갖 무거운 짐과 옭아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합시다. 믿음의 우두머리이시고 완성자이신 예수께 시선을 고정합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멸시를 개의치 않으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참으로 죄인들에게서 이렇게 심한 미움을 받으시고 참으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이 약해지거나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죄와 싸우면서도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자녀를 꾸짖으시듯이 여러분에게 하신 권면을 잊었습니까? 내 아들아, 여호와의 훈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의 책망을 싫어하지 마라. 참으로 여호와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를 훈계하시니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아버지처럼 훈계하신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훈계를 참아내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대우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꾸짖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만일 누구나 받는 훈계가 여러분에게 없다면 여러분은 사생아지 자녀가 아닙니다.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꾸짖어도 우리가 공경하는데 하물며 영들의 아버지께는 더욱 복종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육신의 아버지는 며칠 동안 그들의 생각대로 우리를 꾸짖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거룩함에 참여하도록 유익을 위하여 꾸짖으십니다. 모든 훈계가 당시에는 기쁘지 않고 슬픈 듯이 보이지만 나중에는 그 훈계로 훈련받은 자들에게 평화로운 의의 열매가 맺힙니다. 그러므로 약한 손들을 강하게 하고 넘어지는 무릎을 굳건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발길을 평탄하게 해서 저는 다리가 치우치지 않고 오히려 낫게 하십시오. 모든 사람과 함께 평화하며 거룩함을 추구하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고는 아무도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하지 않도록 돌아보십시오. 쓴뿌리가 자라서 괴로움을 주고 많은 사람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돌아보고 음행하는 자나 음식 한 그릇을 위하여 자신의 장자권을 판 에사브처럼 속된 자가 생기지 않도록 돌아보십시오. 참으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후에 그는 복을 상속받기 원하였지만 거부당하였습니다. 비록 그가 눈물까지 흘렸지만 회개할 기회를 찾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여러분이 온 곳은 만질 수 있는 산과 타오르는 불과 어둠과 흑암과 폭풍과 뿔나팔 소리와 말씀들의 소리가 있었던 곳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자들은 더 이상 그 말씀들을 하시지 않기를 요구하였습니다. 이는 그들이 짐승이라도 그 산에 닿으면 정녕 돌에 맞을 것이다 라고 명하신 말씀을 견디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광경이 그처럼 무서워서 모세가 말하였습니다. 내가 두려워 떨린다.
그러나 여러분이 온 곳은 찌온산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이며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만군의 천사들과 명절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교회와 모든 사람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케 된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슈아와 헤벨보다 더 낮게 말하는 뿌리는 피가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분을 거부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이 땅에서 지시하는 자를 거부한 자들이 피하지 못하였는데 하물며 하늘에서 지시하신 분에게서 돌아선다면 어찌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그 소리가 땅을 흔들었지만 이제는 그분께서 약속하여 말씀하시기를 조금만 있으면 내가 한 번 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진동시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조금만 있으면 한 번 더라는 말씀은 만들어진 것 중에서 흔들리는 것들을 제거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들을 남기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않는 왕국을 우리가 받았으니 감사를 드립시다. 그리고 경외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섬깁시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삼키는 불이십니다.